오늘은 마약에 대해 알아보자. 첫 번째, 뜻. 신경계에 작용하여 진통 마취 혹은 정반대로 각성 효과를 나타내고 습관성이 있으며 장기 복용 시 의존 증상이 발생하는 물질을 총칭한다. 두 번째, 가격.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정제된 마약은 킬로그램당 십삼억 원 정도에 달하는 비싼 물질이다. 금이 킬로그램당 구천만 원이다. 세 번째, 한국에서 사용되는 마약. 한국에서 사용되는 마약은 주로 대만이나 홍콩, 러시아나 북한에서 생산된 것이다. 최근에는 강남 클럽에서 대마, 코카인, 케타민, 엑스터시, 펜타닐 등이 단속되었다. 네 번째, 밀수 방법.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물건의 속을 파내서 거기다 마약을 담아 운반하거나 속옷 속에 숨겨 운반하는 방식이 고전적이다. 그 외에 대중매체에도 많이 나온 방법이 운반책에 체내에 숨겨서 들어오는 것으로 캡슐이나 비닐, 콘돔 등으로 마약을 싼 뒤 먹거나 항문에 삽입, 위나 직장에 담고 운반한다. 빼낼 때는 구토제나 관장약을 사용한다고 한다. 밀수범이 여성인 경우 음부를 활용하기도 한다. 또한 밀수에 성공하여 구매자에게 판매할 때는 일명 던지기 수법, 즉 특정 장소에 던져놓으면 구매자가 가져가는 방식이다. 마지막으로 처벌. 대한민국의 마약법에 의하면 의학적 용도가 아닌 마약 투약자의 공소시효는 칠 년, 제조 및 판매자는 십 년이다.